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예수님께서 예리코에 가까이 이르셨을 때의 일이다. 어떤 눈먼 이가 길가에 앉아 구걸하고 있다가 군중이 지나가는 소리를 듣고 무슨 일이냐고 물었다. 사람들이 그에게 나자렛 사람 예수님께서 지나가신다 하고 알려주자 그가 예수님, 다윗의 자손이시여, 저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십시오 하고 부르짖었다. 앞서가던 이들이 그에게 잠자코 있으라고 꾸짖었지만 그는 더욱 큰 소리로 다윗의 자손이시여, 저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십시오 하고 외쳤다. 예수님께서 걸음을 멈추시고 그를 데려오라고 분부하셨다. 그가 가까이 다가오자 예수님께서 그에게 물으셨다. 내가 너에게 무엇을 해주기를 바라느냐? 그가 주님, 제가 다시 볼 수 있게 해 주십시오 하였다. 예수님께서 그에게 다시 보아라. 너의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하고 이르시니 그가 즉시 다시 보게 되었다. 그는 하느님을 찬양하며 예수님을 따랐다. 군중도 모두 그것을 보고 하느님께 찬미를 드렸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오늘 우리는 요한묵시록의 그 시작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이 묵시라는 것, 이것은 계시하신 분이 계시기 때문에 또 묵시를 할 수 있는 것이죠. 당신을 이렇게 드러내셨으니 또 이렇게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보는 것은 어떤 육안이 아니라 믿음의 눈으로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요즘 그 세속에서도 자주 쓰여지는 어떤 기업체나 어떤 리더가 어떤 것을 이렇게 창설하고 그것을 운영하는 데 있어서 비전이라는 게 있어요. 여러분들 비전이라는 말, 그 단어의 의미, 그래서 어떤 지도자나 리더들이 이렇게 비전을 제시하잖아요. 그러면 같이 하는 사람들이 그 사람이 본 비전은 정확하게 모르지만 시간이 지나면은 그 비전은 어떤 유형적이다기보다도 무형적인 의미이지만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이제 조금씩 조금씩 그 실체들이 드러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비전이라는 또 단어와 더불어서 우리는 자라면서도 우리는 꿈이 있었죠. 여러분들 다들 지금 또 꿈이 있으셔요? 예? 나이가 이제 지긋하더라도 한편으로는 내가 그 시대 때, 그 시절에 꾸었던 그 꿈이 지금 어떻게 이루어진 것 같아요? <laughs> 아니면은 이 꿈이라는 것이 그때는 내가 이를테면 어렸을 때 내가 가졌던 꿈이 이제 자라면서 그 꿈이 없어진 게 아니라 조금 더 이렇게 수정이 되고 좀 더 이렇게 더 넓어질 수도 있고 더 구체화될 수도 있지 않습니까? 그러나 우리가 이 꿈이라는 것이 꿈이 있다는 것은 어떤 면에서 우리 그리스도인에게 있어서는 희망과 연결되지 않습니까? 그죠? 근데 오늘 우리는 이 복음의 말씀에 등장하는 이 예리코의 그 소경, 저는 이 예리코의 이 소경의 그 이 말씀을 요 몇 년 전이죠. 2016년 자비의 특별 희년을 맞았을 때 제가 여러 곳에 이렇게 강의나 어떤 피정을 할 때 이 성경 구절을 인용한 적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도 지금 기억나는지 모르지만 자비의 특별 희년 때 로마 바티칸에서 전 세계로 우리가 희년을 선포하면서 그 로고와 더불어서 그 그림 기억나시죠? 예. 워낙 바쁘시니까 그 그림을 보면은 제가 처음에 자비의 희년 그 로고를 봤을 때 루카복음의 그 너희의 아버지께서 자비로우신 것처럼 하는 그 모토와 더불어서 그 그림을 보면은 예수님이 착한 목자로서 어떤 죄인을 등에 업고 있는, 근데 그 그림을 이렇게 자세히 보면 뭔가가 그 그린 사람의 의도가 우리가 예수님과 등에 업힌 그 죄인 분명히 두 사람인데 그 눈알은 몇 개였어요? 세 개밖에 없어요. 그래서 뒤에 엎여 있는 그 죄인의 그 오른쪽 눈과 업고 있는 예수님의 왼쪽 눈이 이렇게 업랩이 되죠. 겹쳐지면서 한 눈이 돼요. 그래서 우리가 이 자비의 희년에 왜 이 로고를 그리게 했을까? 그러면서 프란체스코 교황님은 그 해에 또 자비의 얼굴이라는 또 해칙이 아니라 또 그 해에 또 그 문헌을 또 이렇게 반포하셨죠. 왜 제가 그 로고의 그 그림이 오늘 다시금 그때는 또 여러 가지 강의 중에 이 성경의 그 말씀을 인용하면서 또 그렇게 풀어 나갔는데 오늘 문득 그 로고가 저에게 이렇게 와닿으면서 오늘 일독서에 그 요한묵시록의 2장을 넘어가 보면은 그 일곱 교회에 글을 쓰는데 먼저 에페소 교회에 주님께서 천사를 보내라 그러면서 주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신 것을 들었습니다 하신 그 말씀을 이렇게 듣노라면은 이 교회가 어쩌면 이 지상에 있는 교회가 우리가 묵시록에 나오는 일곱 개가 그냥 뭐 이렇게 허상이 아니에요. 실제로 지금 또 그 소아시아 지역에 가면 에페소 교회, 라오디게아 교회, 여러 교회가 실제하다는 거예요. 근데 이 교회를 운영하시는 그 성령께서 또 예수님께서 이 교회의 머리로서 요한묵시록의 그 말씀은 어떤 허구적인 말씀이 아니라 실제적인 말씀이기도 하다는 거예요. 근데 에페소 그 교회를 이렇게 운영해 나가면서 그 주님께서 하신 그 말씀 중에 2장 4절에 보면 너에게 나무랄 것이 있다. 그 나무랄 것이 뭐냐면은 너는 처음에 지녔던 사랑을 저버린 것이다.
그러므로 너가 어디에서 추락했는지 생각해내어 회개하고 처음에 하던 일들을 다시 하여라 하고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근데 너는 처음에 지녔던 사랑을 저버렸다고 그랬어요. 그러면 처음에 첫사랑, 우리가 쉽게 말하면 첫사랑이 있었다는 거예요. 주님과 어떤 에페소 교회와의 어떤 첫사랑. 근데 여러분들도 주님과의 첫사랑이 있으셨어요? 예? 없으면 그렇게 신앙생활이 그렇게 애잔하지가 않지. 저도 첫사랑이 있었죠. 그래서 저도 제 개인적으로는 이렇게 성소에 대해서는 저는 어릴 때부터도 그렇고 생각지도 않았어요. 근데 어느 순간에 제가 그 해에 그곳에서 나눴던 어떤 아가스의 빈들과 같이, 빈들은 아니었고 병실이었는데, 그때 제가 머물렀던 그 입원 동안에 그것이 바로 첫사랑이었던 것 같아요. 그때 인간적으로는 뭐라고 말 못하지만 그 이후에 제가 생각지도 못했던 일들이 전개가 되고 또 만남이 이루어지고 지금까지 어떤 이 성소의 길로 또 하나님께서 이끌어 오신 거예요. 실제로 제가 사제품을 앞두고 어떤 예언의 은사를 받은 그 수녀님을 통해서 거의 십몇 년 전에 그곳에서 있었던 일을 그 한 수도자의 입을 통해서 그대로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가 그 병실에서 나눴던 첫사랑을 너는 잊었느냐? 그 첫사랑을 회복하고 싶다. 제가 어떻게 보면은 이제 사제 서품을 앞두고 제 마음에 좀 이렇게 혼란스러울 때 그 수녀님을 통해서 바로 제가 그 병실에서 있었던 그것을 그 수녀님이 어떻게 알겠어요? 근데 그 수녀님의 입을 통해서 저에게 분명히 이야기했어요. 그 병실에서 있었던 첫사랑을 너는 잊었느냐? 제가 그 말을 듣고 깜짝 놀랐어요. 저도 지금 그 이후에 시간이 흘렀지만은 그 첫사랑 하니까 우리 자매님들 또 첫사랑 하니까 또 그런 게 그거는 이제 잊어버리셔요. 예, 그런 첫사랑은 다 보면 허구고, 중요한 것은 이 하나님, 예수님과의 그 사랑. 그래서 오늘 이 복음을 이렇게 바라보면서 묵상을 하면서 이 소경이 예수님을 그렇게 자비를 베풀어 달라고 큰 소리를 치고 나서 예수님이 그에게 데려오라고, 그가 데려와서 가까이 오자 예수님이 그에게 물으셔요. 내가 너에게 무엇을 해주기를 바라느냐? 그러자 그 소경이 주님, 제가 다시 볼 수 있게 해주십시오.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에게 다시 보아라. 너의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하고 이르시자 그가 즉시 다시 보게 되었다 그랬어요. 우리는 이걸 그냥 단편적으로, 아, 그가 소경이 치유받아서 다시 성한 눈이 되었구나 라고 그렇게 단편적으로 볼 수 있지만은 예수님께서는 다시 보아라 그러면서 너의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그래요. 이것은 어떤 육신의 치유가 아니라 그의 영도 하나님께서는 예수님께서는 터치하셨다는 거예요. 그러자 그는 즉시 다시 보게 되었다 그러는데 그가 눈을 떴을 때 그것은 2000년 전 예리코의 그 소경만 체험했던 그겠지만은 우리가 이 말씀 안으로 들어가서 그 말씀 안에서 우리가 유추할 수 있고 또 그 장면 안에서 내가 예리코 소경이 되어서 그 장면을 다시금 내가 이입이 되어서 내가 느껴본다면 분명히 그는 눈을 뜨자 보게 되었어요. 근데 이거는 육신의 이 시력도 회복됐지만은 뭔지 모르지만 그 앞에 계신 예수님을 보게 된 거예요. 그리고 영안으로도 그분이 바로 자비를 베풀어 달라고 다윗의 자손이시여 했던 그분을 정체성을 알아보게 된 것이죠. 이것은 어떻게 어떤 이성적으로 설명할 수 없는 그 무언가를 그 소경은 느꼈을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clears throat> 그가 예수님 앞에 사람들에 의해서 갔을 때 그가 다시 보게 해달라고 했던 그 바람과 다르게 그는 또 다른 바라봄을 느끼게 되었다는 거예요. 이것은 제가 서두에 말씀드린 어떤 비전에 있어서 무엇을 보았다는 거예요. 근데 보았는데 이것은 어떤 형체를 분별할 수 있는 어떤 육안의 어떤 바라봄이 아니라 또 다른 무언가를 보았다는 거죠.
제가 영적으로 우리가 비전이 그 사람이 살아가는 데 있어서 그 사람이 진정으로 현실적으로 살아가는 모습을 보면은 많은 경우 그렇게 표현을 안 하더라도 비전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현실 속에서 삶이 틀리죠. 틀리지죠. 왜? 비전이 있기 때문에. 그것을 보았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그런 비전이 있으세요? 여러분들 그랬습니다. 이 소경이 어떻게 보면은 예수님을 만나고 그 순간에, 그날, 그 자리에서 그도 역시 예수님과의 첫사랑을 느꼈던 그 순간이었어요. 그러나 육안이 떴다고 해서 다 모든 것이 다 풀리는 게 아니죠. 차라리 눈을 감고 있을 때보다도 눈 뜨고 있을 때 죄의 유감에 빠질 수 있는 그런 유혹거리가 얼마나 많았겠습니까? 근데 그는 다시금 뭐겠어요? 그때 예수님을 만났을 때, 그 첫사랑을 나눴을 때 그것을 시간이 지나면서도 계속 자신이 흐트러지고 다시금 삶이 어디론가 또 죄악에 허우적거릴 때 그는 뭡니까? 바로 예수님을 만났을 때 다시 보아라 하면서 그가 즉시 다시 보게 된 그 비전을 그는 다시 떠올렸을 거예요. 내가 지금 뭘 하고 있지? 그때 예수님을 보았는데 나에게 믿음의 눈으로 이 세상을 바라보게 그분은 나의 눈을 뜨게 해주셨는데, 그러면서 자기 삶을 다시금 회개의 삶으로 다시금 이끌게 된 그것도 그 시절, 그때 그 장소에서 있었던 그 하느님과의 첫사랑. 그래서 오늘 에페소 교회에서도 그래. 너는 처음에 지녔던 사랑을 저버렸다 그랬어요. 그러므로 너가 어디에서 추락했는지 생각해내어 회개하고 처음에 하던 일들을 다시 하여라 그랬어요. 에페소 교회에 하신 이 말씀을 나에게 소급해서 나에게 적용시킨다면, 우리가 지금 이 위령성월을 지내면서 여러분들 중에도 묘지 참배하면서 또 전대사를 얻게 하기 위한 또 기도도 바쳤 분들도 계시겠지만, 과연 내가 살면서 결국 언젠가는 나도 저 상태로 갈 건데 지금 현세의 삶을 살면서 뭐가 그렇게 바쁘고 뭐가 중요한지도 모르고 살아가는 나의 모습을 바라보면서 오늘 이 요한묵시록의 말씀과 이 루카복음의 18장의 이 말씀을 다시금 이렇게 바라보면서 그 복음에 등장하는 예리고의 소경이 바로 나였고 또 에페소 교회에게 말씀하시는 주님의 말씀이 곧 나에게 하시는 말씀으로 받아들인다면 하나님은 진정으로 그때 나에게 다가오셔서 나의 눈을 뜨게 해주시고 내가 바로 내가 너를 사랑하는 그 예수라고 나는 그분을 보았고 그분의 사랑을 받았고 또 그분의 사랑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도 살아갈 수 있었다고 고백할 수 있는 오늘 복된 하루가 되지 않을까. 여러분들, 우리의 삶이 결국에는 눈을 떴다가 감겨지는 어떤 한순간이라고 또 우리는 느껴야 할 것입니다. 오늘 나에게 주어진 이 하루가 진정으로 그때 그 장소에서 나에게 속삭이셨던 그 하나님의 사랑이 다시금 회복되고 진정으로 너를 사랑한다라고 했던 그 예수님의 그 말씀이 다시금 내 마음속에 소생되어서 불타오르는 오늘 은혜로운 하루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 자비를 구하도록 합시다.